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해상물류는 훨씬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전 세계 무역의 80%가 바다를 통해 이루어지죠. 그런데 지금 인도가 바다를 무대로 한 초대형 프로젝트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여기에 한국 조선업체들도 기회를 잡기 위해 뛰어들고 있다는데요. 구독, 좋아요와 함께 만나보시죠. 인도가 사가르말라 2.0 프로젝트를 본격 가동했습니다. 사가르말라는 바다 사가와 목걸이 말라의 합성어로 인도가 해양 인프라를 확장하고 조선업을 키우기 위한 대규모 사업을 의미하는데요. 이번 2.0 버전에서는 무려 1000척 이상의 신조선 발주가 포함돼 있어 글로벌 조선업계가 주목하고 있죠. 이 프로젝트를 주도하는 인도 해운항만수로부는 최근 국가 사가르말라 정점위원회를 열고 사업의 주요 계획을 검토했습니다. 사가르말라 2.0엔 메가항만 6개, 철도물류회랑 5개, 화물 중심 고속도로 10개, 내륙수운 사업 4개, 벌크 클러스터 15개, 제조 클러스터 14개 등이 포함됐습니다. 여기에 해양경제를 활성화할 해양 클러스터와 해양경제 단위도 조성될 예정인데요. 문제는 인도가 조선 기술력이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지난해 말 hd현대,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등 한국 빅3 조선소를 방문해 선박 건조기술과 생산 능력을 점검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인도는 한국 조선소의 기술 이전과 공동 투자 가능성을 논의했는데요. 인도는 값싼 노동력을 보유하고 있지만 기술력 부족이 발목을 잡고 있는 만큼 한국의 노하우를 활용하려는 겁니다. 한국 조선업체들이 이 대형 프로젝트에서 어떤 성과를 거둘 수 있을지 주목해볼까요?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